오늘 본문 십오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주님께서는 바빌로니아에서도 우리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주시지 않았느냐 하고 말한다. 어, 바벨론에서도 우리에게 예언자를 세워주셨다. 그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반대하고 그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포로로 잡혀갔지만 거기 바벨론에서도 예언자들을 세워주셨다. 예레미야야, 네가 참 선지자라고 주장하지 말아라. 이렇게 사람들이 반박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면 예레미야, 어, 바벨론에서도 세워진 그 예언자들은 누구일까요? 어, 이십일 절에 나오는 아합과 시드기야 같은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십일 절 중반절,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사람들이 말하는 이 아합과 시드기야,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도 세워주셨다고 말하는 그 예언자들은 사실 거짓 예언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적이 없고 또 세우신 적도 없는데 그들이 백성들에게 거짓으로 예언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은 그 거짓을 받아들이고 바벨론에서도 세워주신 우리의 예언자다 이렇게 그들을 인정하고 이제 따랐던 것이죠. 백성들은 왜 이 사람들의 이 거짓 예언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들을 따랐던 것일까요? 왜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예언자들이라 이렇게 말했던 것일까요? 아합과 시드기야가 백성에게 정확하게 어떤 예언을 했는지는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그들의 예언이 거짓이고 또 그것을 드러내는 그런 반대되는 예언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을 알면 거짓 예언자들의 말을 추측할 수 있겠죠. 참 예언과 이 사람들이 말한 거짓 예언은 이제 서로 반대되는 거니까요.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참된 예언이고 거짓 예언자들의 반대되는 예언입니다. 새 번역으로 보시면은 좀 더 연결이 잘 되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주님께서는 바빌로니아에서도 우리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주시지 않았느냐 하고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 주가 지금 다윗의 보좌에 앉아있는 왕에게 그리고 지금 이 도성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너희의 친척에게 말한다.
너희들이 그 바벨론에 있는 거짓 예언자들을 따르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 주가 지금 말한다. 어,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들은 거짓 예언자들이 말한 것과는 이제 반대되는 내용들이 나오겠죠. 어, 그들이 말한 것은 이제 거짓이기 때문에 어, 너희가 그런데 그것을 따르기 때문에 이제 내가 참된 나의 말을 너희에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지금 남, 이스라엘 남유다 땅에 남아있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시고 전쟁으로 그리고 기근과 전염병으로 고통받게 할 것이고 그들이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아주 뿔뿔이 세상에 흩어져 저주의 대상, 경악의 대상, 조소와 수모를 당하는 대상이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어, 거짓 예언자들은 아마 결코 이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을 겁니다. 어, 우리는 더 이상 흩어지지 않을 것이고 곧 회복되어서 성전의 영광을 우리가 되찾을 것이다. 이렇게 반대로 말했겠죠. 어, 이십팔 장에 나오는 거짓 예언자인 하나냐도 그렇게 말했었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거짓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죠. 어제 본문에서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히려 너희가 포로된 땅에서 집도 짓고 잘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바벨론의 멸망이 아니라 바벨론의 이제 평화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너희도 평화로울 것이니까. 그런데 백성들이 이게 듣기 좋았을까요? 아니면 듣기 싫었을까요? 아마 매우 싫었던 것 같습니다. 포로된 땅에서 정착하라고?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오 절과 같이 말했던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예레미야, 네가 말하는 건 듣기 싫어. 바벨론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지자들을 일으키셨단 말이야. 그래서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기를 더 좋아했던 겁니다. 듣기 싫은 예레미야의 말은 거부하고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곧 돌아갈 것이라고 말하는, 회복할 것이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이 더 좋았던 겁니다. 이 거짓이라는 단어가 예레미야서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거짓을 지금 상당히 악한 것으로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지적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깊이 침투해 있는 아주 나쁜 바이러스와 같은 존재가 바로 거짓입니다. 특히 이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들이 백성을 병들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세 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아까 말했던 아합과 시드기야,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스마야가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 그리고 듣고 싶은 그 예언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예언이 아니죠. 자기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큰 영광이고 복인데, 거기서 이 참인가 거짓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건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그걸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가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을 못하는 거죠. 하나님은 거짓을 너무나 미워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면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짓을 분별하여 멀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거짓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 듣고 싶은 말을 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건 달콤한 말을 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때는 그 사람이 혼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자기도 잘못한 걸 알아서. 그래서 아주 혼내주면 어, 그것도 이제 듣기 좋은 말이 되는 거죠. 자기 만족이죠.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거죠. 어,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어, 분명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차라리 혼내주시면 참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어, 침묵하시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것 같은. 어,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지 않고 그때그때 듣기 좋은 말들을 해준다는 거죠. 어, 결국 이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데, 그러면 좋은 말을 하는 걸 다 경계해야 되냐? 또 그렇게만은 보기는 어렵죠. 어, 그러면 어떤 말을 경계해야 하느냐? 바로 어, 그의 삶에 대해 알 수 없는 자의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즉, 자기 삶이 드러나지 않는 자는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아합과 시드기야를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삼 절 보시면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어, 먼저 이 아합과 시드기야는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율법에서 간음은 매우 수치스럽고 악한 일입니다. 돌로 쳐서 죽이는 즉결 심판을 할 수 있는 행위가 바로 간음입니다. 어리석고 수치스러운 사람들이죠. 어, 어리석다는 건 이제 무감각하고 무분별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태가 분별이 안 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아합과 그 시드기야입니다. 또 아합과 시드기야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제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람들을 이제 고발하시는 겁니다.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어, 죄를 고발할 때는 증인이 필요하다는 그 율법의 형식이기도 하죠. 아합과 시드기야의 어리석고 무분별한 상태를 사람들이 알지를 못합니다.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나는 알고 있다. 내가 증인이다. 사람들이 증인이 아니죠. 이 거짓 선지자들의 삶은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은 겁니다. 그들의 삶은 알 수 없었던 것이죠. 만약 백성들이 그들의 이런 죄를 알면서도 그들을 용납했다면 그건 더 심각하죠. 다 같이 어리석고 서로 분별이 안 되는, 서로 드러내지 않는, 또 서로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상태인 거죠. 핵심은 이겁니다. 어떤 말을 하는 선지자의 삶이 드러나지 않고 그의 삶에 대해서 알 수도 없다면 그의 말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신뢰할 수 없을 뿐 아니라 경계해야 합니다. 예레미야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이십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보시면 예레미야의 삶은 감추어져 있지 않았죠. 오히려 훤히 드러나서 조롱거리가 되는 삶이었습니다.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루 종일 나를 조롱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를 알고 있죠. 조롱거리 예레미야. 그의 삶은 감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거짓을 경계해야 했습니다. 듣기 좋은 말이나 듣고 싶은 말, 그게 아니라 말하는 자의 삶이 어떠한가, 그의 삶을 알 수 있는가, 감추어져 있는가, 그것을 중요하게 여겼어야 했다는 거죠. 아합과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백성답지도 못한 수치스럽고 아주 무분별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이 그것을 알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셨습니다. 어, 오늘날 교회 안에서 거짓말하는 자, 뭐 사역자가 될 수도 있고 뭐 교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교회 안에서 거짓말하는 자의 말은 바로 그의 삶으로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삶을 알 수 있는가, 감추어져 있지 않은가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마야의 모습입니다. 스마야는 어땠습니까? 이십오 절 중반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제가 빠르게 읽겠습니다. 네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이 스마야가 제사장 스바냐에게 글을 보내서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야다는 열왕기하에 나오는데요. 십일 장을 보시면 여왕이었던 아달랴를 이제 폐위하고 어린 요아스를 왕으로 세운 그 제사장입니다. 폐위된 아달랴는 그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고요. 백성의 심판을 받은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야다는 그런 악한 이 아달랴를 심판을 받게 하고 요아스를 세우면서 남유다의 성결을 지킨 결단력 있는 제사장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바냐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여호야다 대신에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라고 말하는 건 여호야다가 아달랴 여왕을 폐위한 것처럼 너도 예레미야를 처단해서 남유다의 성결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스마야의 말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삼십일 절 하반절 보시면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의 말은 거짓이라고 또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를 삼십이 절 중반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자, 거짓인데 구체적으로는 스마야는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심판을 받습니다. 패역하다는 단어는 하나님께 거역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맞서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죠. 우리가 거짓을 경계하되 특별히 거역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단순히 불평이나 원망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거역하고 거스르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나 권면을 따를수록 거역하는 태도가 계속 나한테 생기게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는 참된 예언입니다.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자, 지금 볼 때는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마치 재앙이라고 느껴질 정도라 할지라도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말이나 권면을 따를수록 결국에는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구하게 되는 그런 말이나 권면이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예언입니다. 어, 듣기에 타당하고 불편한 것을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말을 따르지만 결국에는 거역하고 거스르게 하는 것, 어, 그것이 거짓 권면이고 예언이죠. 어, 그러나 지금 힘들어도 듣기 싫어도 계속 기도하게 하는 말과 권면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지금은 듣기 싫어도 지금의 상황이나 관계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자라고 말하는 그런 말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말들 중에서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분별하여 듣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짓을 경계하고 분별하는 것이죠. 말하는 자의 삶으로 그것을 알고 또 불편하고 힘들어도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찾게 하는 말을 즐거이 듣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